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장피디입니다. 차알못이죠? 중고차 추천 영상을 가져왔는데 뭐 제목에도 보셔서 알겠지만 이십 대나 삼십 대에게 가장 무난한 차량을 추천드릴 거예요. 첫 차로서 천만 원 언더죠. 똑같이 가장 첫 번째로 추천드릴 차는 짜자자잔, 쉐보레 크루즈 All New 크루즈. 최근까지 나온 십칠, 십팔 년도에 나온 차량이에요. 가솔린으로 놓고 보고 옵션으로 본인이 선택하면 돼요. 얘는 아슬아슬하기 때문에 제가 선택을 옵션을 안 했는데 트림을 가격대가 일반적으로 천 초반이긴 해요. 트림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근데 여기서 간혹 가다가 저렴한 게 있어요. 키로수가 좀 된 거. 얘가 연식이 짧잖아요. 십칠 년, 십팔 년도에 나온 차라서 십만 킬로 넘는 거는 천만 원대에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하는 거예요. 구백만 원. 사실 저는 얘가 제일 괜찮다고 봐요. 사이즈가 굳이 큰 게 필요 없다면은 가장 무난하고 첫 차로서 중고차로 되팔 용도, 이거는 폐차 때까지 타는 거 아니에요. 가격 대비 가장 좋다고 생각해요. 가장 신형이기도 하고. 왜냐면은 일단 디자인 자체가 괜찮다고 봐요. 저는 구백삼십만 원짜리라고 생각을 하고 봐야 되는 거예요. 이거 가격을 보고 구백삼십만 원에 이 디자인이에요. 물론 뒤에는 내 취향 아니지만 휠은 쓰레기고 실내가 이렇게 생겼어요. 이 정도면 진짜 괜찮은 거예요. 실내가. 이 전 모델만 봐도 완전 쉐시거든. 전 개인적으로 이 쉐보레 차량들이 중고차로 사기 참 좋다고 생각이 드는데, 얘 같은 경우는 단종됐고 감가를 처먹을 대로 처먹어갖고 차가 나빠서 처먹은 게 아니야. 쉐보레라서 처먹은 거고 애초에 가격을 굉장히 좀 아반떼보다 높게 놔서 이제 안 팔려서 그런 건데, 계기판 요렇게 돼 있고 기어봉 요렇게 돼 있고 오토라이트도 있고 연식이 얼마 안 됐으니까 이건 왜 이렇게 핸들이 이렇게 노, 노후화돼 보이냐, 먼지랑. 어쨌든 얘를 사라는 거 아니고 이런 크루즈 자체를 추천하는 거니까. 내비 화면이 생각보다 좀 크죠, 예전 거에 비해서. 이 가격대에 오래된 천만 원 언더 중고차들은 내비 화면이 좀 작은데 얘는 웬만한 게 다 있어요. 얘는 뒷좌석도 사람이 탈 수 있어요. 저번 영상에 나왔던 포르테 쿱이나 벨로스터랑 다르게 얘는 뒷좌석은 이렇게 사람이 앉힐 수는 있어요. 넓진 않아도 활용도가 다양하죠. 그러니까 얘는 만능형인 거예요. 걔네들은 좀 초중반의 유니크라면 이거는 그냥 누구라도, 제 여자친구도 크루즈 끄는데 제 친구들도 크루즈 끄는 애들 있어요. 그냥 중고차 오백만 원짜리 이런 거. 물론 이 전 모델도 있지만 사실 그게 제일 많아요. 라세티라고 하지. 전 그것도 추천드려요. 오백만 원 언더라면. 음, 뒷좌석 이렇게 돼 있어요. 운전 시트 조절에 따라 다르겠지만 뭐 앉는데 큰 문제는 없고, 트렁크도 어느 정도 공간이 있죠. 벨로스터랑 포르테쿱이랑 다르죠. 만능 수치가 게임 캐릭터로 치면은 만능형이에요. 첫 차건 아니면은 그냥 중고차로 그냥 무난한 차를 타고 싶으면은 가격 대비 이 정도면은 진짜 개꿀이지. 뭐라 깔 게 없잖아. 이 가격에 이 차급의 사이즈, 옵션, 디자인 뭐 깔 게 없어요 사실. 이걸 까면 진짜 양심에 털난 놈이지. 돈을 더 주던가 그러면은 이거보다 더 나은 게 사실 별로 없어요. 이 가격 대비. 옵션도 convenience 내비게이션 패키지가 두 개 들어있네. 보스네. 전동 트렁크 없고 썬루프 없지만 열선 스티어링 휠 있죠. 전동 사이드 미러 있고 이씨엠 미러, 웬만한 파워 윈도우도 다 있고, 주차감지 센서는 후방밖에 없네. 없는 것만 보면 돼요. 헤드업이 없고 크루즈는 일반이 있네. 자동이었고 오토 라이트, 어, 레인, 레인 센서도 있네. 전에 추천했던 애들은 다 레인 센서가 없었는데 얘는 레인 센서가 있어요. 그리고 열선 시트가 앞좌석에 있다. 전동이랑 통풍이 없네. 엘티 디럭스라 그런가 보다. 등급을 조금 더 높이면은 있는 것도 있거든요. 그냥 가장 높은 거 천오백만 원짜리 한번 봐야겠다. 얘는 옵션이 당연히 전동 트렁 있고 열선 있고, 얘는 통풍이 없네. 이 트림에 따라 달라서 얘는 후측방 경보도 있네. 차선 이탈도 있네. 야, 이거는 애매한데? 어차피 그냥 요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차급이 뭐 옵션이 그렇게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은 사람마다 다르거든요. 저는 옵션은 뭐 그렇게 크게 중요하다는 생각은 안 하거든요. 전동 트렁크 없어도 돼요. 내가 사려는 차가 전동 트렁크가 없어서 그 차를 안 사진 않아요. 사제로 달지. 통풍이 없다고 안 사지 않아요. 통풍 시트 그래서 하나 샀거든요. 오만 원 주고. 그렇게 해서 해결을 하지, 내가 사고 싶은 차가 단 한두 가지 옵션이 없다고 해서 안 사진 않거든요. 다 해결하는 방안이 있기 때문에 웬만한 건 어차피 한정된 예산에서 정말 저렴한 중고차를 사려고 한다면은 옵션은 당연히 포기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런 거를 포기하고서라도 저는 얘가 괜찮다고 봐요. 아니면은 이거보다 한 단계 그냥 어메이징 크루즈로 내려가도 돼요. 얘도 괜찮거든. 얘는 더 저렴한데 디자인은 뭐 걔보다 나은 것 같진 않지만 뭐 실내도 그렇게 큰 차이는 없어요. 좀 나쁘긴 하지만 옵션은 훨씬 없긴 하네요. 열선 스티어링도 없고 아무것도 없네. 뭐 스마트 키도 없네. 레인 센서도 없고 오토 에어컨도 없고 많이 없네. 근데 이런 거가 사실은 맞아요. 근데 사실 중고차 막 천만 원 언더 오백 언더 보면은 이렇게 보는 게 맞아요. 이 이상 옵션 다 따질 거면은 그냥 신차 사세요. 진짜로. 중고차 사면서 뭐 이렇게 말이 많아, 오백만 원짜리 천만 원짜리 사는데 라고 얘기하는 게 제가 틀린 말이 아니잖아요. 욕심이 과한 거지. 그럼 남들은 미쳤다고 신차 사냐고. 오백만 원짜리 천만 원짜리 사면서 진짜 신차만큼 옵션 있길 바라고, 요즘 들어가 있는 옵션 있길 바라고, 디자인 바라고, 연비 바라고, 뭐 공간 바라고, 그건 그냥 상또라이인 거예요. 그냥 매사에 불평 불만 비판적인 사람인 거지. 크루즈를 추천하는 이유는 단순히 하나예요. 감가를 진짜 많이 쳐먹기 때문에 차는 문제가 없었고, 그리고 두 번째는 그나마 연식이 얼마 안 됐고 디자인도 괜찮고 공간도 괜찮고, 가장 중요한 건 그거죠. 일단 안전하니까 그래요. 크루즈는 여러분도 다 아시다시피 안전이 최우선이잖아요. 그러니까 사람이 되게 안전불가증 우리나라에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일단 안전이 첫째예요. 쿠킹 오일로 만들었는데 오토파일럿이 있어. 그럼 미쳤다고 그거 사냐고. 쿠킹 오일인데 부딪히면 뒤지는데. 그런 것처럼 안전이 보장된 차에 한해서 옵션을 따져야 되는 거지 우선순위가 바뀐 거야. 탓하는 건 아니에요. 그런 사람들이 많을수록 사실 저를 좋아요. 왜? 세상에 똑똑한 인간들이 많으면은 저는 먹고 살기 힘들잖아요. 세상 사람들이 다 이렇게 멍청해졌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은 있어요. 그래야 내가 좀 나아 보이니까. 만약에 중고차 이런 거 천만 원 언더 오백만 원 언더 하는데 야 이게 마력이 너무 적잖아, 야 토크가 너무 낮잖아, 막 그런 분들은 그냥 돈 더 투자해서 아반떼 N을 사거나 뭐 스팅어 그런 거 사세요. 굳이 오백만 원 천만 원짜리 중고에서 그런 걸 찾으려고 하지 말고, 개 삽질이니까. 그 다음에 추천할 거는 좀 더 영상이 길어지는데 자꾸 짧게 얘기하겠다. 그냥 간단하게만 설명드릴게요. i30, i40 두 개예요. 진짜 차는 괜찮은데 안 팔린 비운의 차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저는 예전에도 이 영상을 만들었는데 피디 타입은 십육 년에서 이십까지 나왔는데 이건 좀 비싸요, 가격대가. 여기까지 가면 안 되고, 사실 이것도 추천이에요. 이천만 원 언더, 천오백만 원 언더 하면은 얘도 추천이에요. i30 피디 타입. 디자인이 이런 게 좀 너무 모던, 모든 게 다 모던해서 그렇지 너무 다 모던해서 좋은 차거든요. 오히려 첫 차는 그런 게 좋아요.
가격 때문에 그렇지 더 뉴 아이로 가도 똑같아요. 사실 다 좋아요. 천만 원 언더로 요거 팔백칠십짜리 십만 킬로 뭐 이런 거 타도 좋아요. 이렇게 생긴 차거든요. 되게 노멀하죠. 근데 이 디자인이 예쁘다는 사람들도 많아요. 사실 심플한 걸 좋아하는 분들도 있거든요. 특히 여자들은 심플한 걸 좋아해요. 차를 복잡하게 막 그랜저 같은 거 그런 거 별로 좋아하지 않거든요. 앞에 막 이렇게 화려하고 막 복잡한 거 이런 거 안 좋아하거든. 디자인 앞에는 이렇게 생겼고 뒤에도 이렇게 생겼고, 실내가 중요하죠. 실내는 이렇게 생겼어요. 근데 이게 좀 단점이죠. 그래서 제가 크루즈를 추천했던 게 실내 디자인이 내비 화면 이런 게 좀 이런 게 있어요. 나쁘진 않은데 이것도 타입에 따라 다르겠지만 계기판이 이렇게 생겼고, 얘는 뒷좌석에도 사람이 탈 수 있어요. 얘도 모든 면에 있어서 무난하죠. 내비 화면 이거 이거 갖고 이제 얘기하는 분들 많을 텐데, 야 그래도 크루즈가 낫다고 하는데 웃긴 게 이게 다 해결책이 있어요. 이거 요 부분 뜯어내 가지고 내비를 달 수도 있는 차종들이 있어요. 국산들은 특히 얘는 국산이잖아. 이런 옛날 오래된 연식을 사제로 센터 가가지고 아 여기 내비로 좀 교체할 수 있을까 하면은 부품 사가지고 갈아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진짜 머리를 안 굴려서 그러는데 짱구를 굴리면 다 해결 방안이 있어요. 언제나 해결책은 있어. 안 찾을 뿐이지. 야 이것 때문에 문제다라고 안 사면 진짜 멍청한 거예요. 잘 골라놓고서 아 다 만족스러운데 i30 야 요 화면 때문에 마음에 안 들어. 난 화면이 나왔으면 좋겠어. 그래서 난 다른 차 살래. 아니 사제로 돈 좀만 줘갖고 바꾸면 되는 건데. 어쨌든 옵션을 봅시다. 옵션은 좋지. 열선 스티어링도 있고 뭐 전동에 뭐 다 있어요. 차선 이탈은 당연히 없겠지만 국산이다 보니까 스마트 키도 있고, 얘도 역시 레인 센스는 없지만 크루즈도 있고 오토 에어컨도 있고 전동 시트 운전석에 있고 조수석은 없다는 거예요. 열선 시트도 있고 통풍 시트 운전석 조수석 다 있네. 그러니까 통풍 시트 꼭 있어야겠다면은 크루즈 말고 일로 가면 돼요. 이게 왜냐면은 얘가 해치백이라 더 싸요. 그러니까 그 디자인적인 것도 있지. 이런 해치백 디자인 싫다라고 하면은 크루즈로 가는 거고. 그러니까 여기서 선택을 해야 돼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해치백 디자인 싫어하잖아요. 저는 해치백 스타일을 오히려 더 좋아하거든요, 세단보다. 근데 야 크루즈가 통풍이 없대. 근데 i30 통풍이 있대. 가격이 똑같아. 야 그럼 i30 사야겠다는데 디자인 보고서 에이씨 야 근데 해치백이잖아. 그건 또 안 사. 이러면은 추천해줄 마음이 사라져 솔직히. 그럼 뭐 어쩌라고. 천만 원도 안 되는 예산 중고 가지고 있는 주제에 뭐 이렇게 옵션에 따지는 게 많아 디자인에 라고 말 안 나오겠냐고. 만약 주변에서 친구가 추천한다 그러면은 같이 따라다니다 지치지. 야 그냥 니 혼자 사 그러지. 그런 것처럼 해치백 디자인 싫으면 어쩔 수가 없지만 얘는 뭐 뜯어고칠 수가 없잖아. 세단으로 못 바꾸니까. 그렇지만 디자인이 크게 문제가 아니면은 웬만한 건 다 합의를 봐야 돼요. 제 인생의 좌우명이 등가교환인데 하나를 얻으면 하나를 버릴 줄 알아야 돼요. 내가 이 가격을 낮추고 이게 마음에 들면 다른 하나 안 좋은 거 불만인 건 포기해야 돼요. 다 가져가려고 하면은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세상 모든 게. 모든 걸 다 가질 수 없다니까. 그 다음이 i40인데 얘는 연식이 좀 내려가야 돼요. 천만 원 언더면 가장 기본 처음에 나왔던 요걸로 가는 게 무난해요. 버전이 많죠. 위에 더 뉴, 더 뉴, 살룬에 그냥 포티에 많은데 뭐 여러분의 선택이에요. 요걸 고르던 요걸 고르든 뭐 사실 엄청나게 손해볼 건 아닌데 요걸로 가도 되고 더 뉴 i40 살룬으로 가도 돼요. 칠백만 원대 십만 킬로 넘는 게 있으니까 본인이 선택하면 되는 건데, 저는 막 십만 킬로 넘는 거를 일부러 추천하지 않으니까 하는 소리예요. 십만 킬로 넘는 거면은 여기까지 가도 돼요. 더 뉴 i40 살론 요거까지 가도 되는데, 일반적으로는 그냥 사고 안 났고 차 멀쩡하고 키로수가 그렇게 많지 않고 그런 거를 보는 건데, 얘는 워낙 오래돼갖고 키로수가 다 많구나. 그냥 가장 매물 많은 게 좋아요. 백십칠. 왜냐면은 되팔 때 차가 좋다는 게 아니고요, 가장 매물이 많은 걸 보는 게 나중에 되팔 때 좋아요. 왜냐면은 내가 이거 오 년 십 년 탈 거 아니니까. 그런 기준으로 보는 거예요. 돈이 모일 때까지 잠깐 타는 이, 삼 년 이 정도로 보면은 그냥 이런 걸 봐도 되고, 디젤도 봐도 돼요. 신차는 당연히 디젤 안 사겠지만 중고로는 연비가 훨씬 더 좋은 디젤을 타도 상관이 없어요. 어차피 얘가 일, 이 년 있다 판들, 이, 삼 년 있다 판들 육백오십만 원, 구백만 원짜리가 감가가 얼마나 되겠냐고. 얘가 갑자기 막 백만 원 되진 않아요. 조금 빠지지. 아무거나 볼게요. 그냥 십칠만 원 너무 있고, 팔만, 팔만이 괜찮겠다. 팔만이면은 웬만한 타이어랑 브레이크 패드, 디스크 같은 비싼 소모품을 다 갈아 쓸 확률이 높기 때문에 그냥 보는 거예요. 이 차를 딱 놓고서 성능 점검이나 보는 게 아니고 그냥 이 차 i40 전체를 보는 건데, 이 차는 등급이 중형이에요. 제가 여태까지 추천해드린 차 중에 가장 사이즈가 큰 차고 세단형이고, 디자인은 사실 뭐 이렇게 좋다는 사람을 많이 못 봤는데 휠도 나쁘지 않고 실내는 이렇게 돼 있어요. 그 벨로스터랑 되게 비슷하게 생겼는데 나쁘지 않다고 봐요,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 디지털 계기판도 예쁘잖아. 천만 원 언더로 국산 중형차를 괜찮은 걸 산다고 하면은 이 정도면 진짜 엄청 좋은 거예요. 내가 다른 걸 비교 안 해줘서 그렇지 실내 이 정도 나오는 거 없어요, 진짜로. 대부분 십 년 가까이 된 칠 년 넘은 차들인데 그때 실내 중에서 이 정도면 진짜 좋은 거라고 봐요. 한번 찾아보세요, 여러분들이. 칠 년 넘고 천만 원 안 되는 차 중에 실내 이 정도로 이쁜 게 있는지, 옵션 이 정도로 있는 게 있는지 한번 찾아보세요. 그럼 답이 나올 거예요, 내가 이걸 왜 추천하는지. 후방 카메라도 있고 웬만한 거 다 있어요. 열선 스티어링 휠도 있고 후방 카메라 있고 크루즈도 있고, 일반이지만 사실 쓸모는 없어요, 일반은. 자동 에어컨 있고 전자식 주차 브레이크 있고 오토 라이트 있고 스마트 키 있고 레인 센서만 없네. 전동 시트 다 되고 열선 시트 있고, 아쉽게도 통풍은 없네. 얘가 이제 버전에 따라 트림이나 연식에 따라 통풍이 있는 것도 있어요. 보시면 얘가 디젤이니까 연비도 좋지, 차도 중형차지. 뒷좌석 볼까? 그냥 아무거나 사진? 뒷좌석이 이렇게 있어요. 시트 완전 들어 누웠는데도 넓잖아. 완전 넓어요 여기. 이거 봐. 뭐 공간이 왜 이만큼이 남잖아. 트렁크도 클걸 이거 아마? 해치백이 아니니까 그렇게 크지 않지만 중형차급의 트렁크니까 디자인 때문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정말로 안 팔려가지고 잘 감가를 처먹을 대로 처먹어서 망한 차긴 한데 진짜 만들기는 잘 만들었다고 생각이 들어요. 이게 유튜브로 제가 여태까지 추천드렸던 차들 유튜브로 해외 리뷰나 국내 리뷰 한번 보세요. 평가가 나쁘지 않아요, 다들. 차 자체의 성능으로 옵션 이런 거 빼고 정말 핸들링이나 주행 질감이나 승차감이나 이런 것들이 나쁘지 않아요. 다들 괜찮다고 하는데 이게 왜 안 팔렸을까라고 하면 대부분 디자인이나 가격 책정이 잘못돼서 이게 망한 케이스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감가를 처먹은 것들은 우리가 개꿀로 사주는 거예요. 진짜로 내가 과시욕이 있지 않거나 돈이 없거나 아니면은 진짜 예산이 적거나 아니면 정말 그냥 차에 돈 쓰기 싫으신 분들 있잖아. 돈이 많아도 차에 관심이 없는 사람들이 세상에 더 많아요, 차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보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기준으로 보면은 진짜 차도 갖고 있으면서 남들보다 돈을 더 절약하고 돈 굽는 거예요. 진짜 재테크지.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급하게 찍는 게 지금 카메라가 꺼질라 그래가지고 배터리도 지금 다 깜빡깜빡하네. 얼른 끝내야겠어요. 다음에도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